아, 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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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니.
아, 박대훈입니다. 네.
서호철입니다.
한재승입니다.
하준수입니다.
오늘 뭐 하러 모인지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공포 체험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이번 시리즈 민트 페스티벌 시리즈 동안 팬분들이 직접 체험하시는 프로모션들을 선수들이 직접 체험해보는 한번 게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무서운 거 나와요? 가는 길에도?
가는 길엔 무서운 거 안 나와요.
아, 오케이. 잘 나오고 있나요?
예.
맨 뒤에
피크니까 다 잘 나올 겁니다.
준수. 준수가 많이 나와야 돼. 이 중에서 담력이 센 사람.
제가 좀 세지 않나.
재승이랑. 그리고 여기 다 안 무서워할 것 같은데? 일단 공포라는 게 나는 없는 사람이라. 어, 귀신이 발 걸었어 지금.
안녕하세요.
오리. 어? 너 알아?
형이 그거 옛날 겁니다 너무.
너 아는데? 뛰면 다쳐. 안녕. 아, 랠리. 아, 춤추는 거야 너네? 와우. 어?
형사진 걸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귀신의 집 체험해보러 왔는데요. 이 인 일 조로 들어갈 거거든요.
그러면은 제일 좀 무서움 많이 타는 사람.
저 많이
그러면 준수가 형이랑 가고.
저랑 재승이랑.
어. 왜냐면 나는 나는 안 무섭거든 하나도.
긴장돼. 긴장돼? 형이 지켜줄게. <laughs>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찐 벌레 같은 거 없죠?
아니, 찐은 없어. 잠시만요.
찐 벌레? 아, 나 벌.
네, 들어가.
뭐야 이거?
아니, 아니 시작 안 했죠?
깜짝아. 싸우는 거 같은데? 야, 근데 재승이 안 무서워한다 그러지 않았냐?
아무 소리도 안 내고 다시 나올 자신 있으신가요?
진짜 나는 전 안 놀래. 덤프트럭이 여기 다가와도 나 안 놀래.
거짓말.
진짜로. 무사 주자 만루를 막아야 되는 상황이 많은데 그런 게 난 절대 안 무서워. 소리 지르면 나는 그냥 겁쟁이 계속. 그냥 나 등장곡 버즈의 그 겁쟁이로.
저희 자.
겁쟁이 말고 그 사투리로 겁쟁이.
여기 애기들 다.
와, 정답. 이거 아니야?
야, 왜 이렇게 땀이 싸냐?
자, come on.
아니 깜짝이야. 씨.
엔씨 다이노스가 곧 홈 경기를 위해 공연을 해야 하는데 물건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물건은 오른쪽 하단에 자물쇠를 켜 그 물건을 가져가 주세요.
아, 아 뭐야 왜 이래?
못 봤잖아, 이 때문에.
그 물건은 딱 한 가지입니다.
오른쪽 밑에 어디에 있었어?
물건을 찾아준다고 하면 힌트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이 방 안에 있는 팝콘통.
팝콘.
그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왜요?
팝콘통?
팝콘통 빨리 찾아봐.
이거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뭐 나온다 이거.
아 제발.
잘 봐라.
아.
뭔데 이거?
어, 뭐야?
쥐다 쥐. 쥐.
이거 왜 안 나냐? 아 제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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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뭘 찾아라는데 아까 오른쪽 밑에 서랍 그거라 했어.
아 깜짝이야. 씨.
소리야 지지 말고 찾아봐.
아니 아니 아니. 아 왜 이래?
여기다.
아 여기 있다.
아닌데 어 쥐네.
아씨.
아니 뭘 찾아라는 거야?
아 못 들었다 근데.
열어, 다 열어봐.
아, 아, 아,
야, 니 때문에 내가 몰라. 야, 너 찾아봐봐.
아니에요, 못, 못 만지, 아니, 못 만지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어디 있다는 거야?
어이씨, 진짜.
아 너무 무서운데?
팝콘통을 찾아보래.
아니 뭐?
팝콘통이라 했지? 야, 여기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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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그만.
아, 깜짝이야.
팝콘통을 찾아보래. 팝콘통이라 했지? 야, 여기 여기.
자. 뭐야?
야, 팝콘통. 아, 나 욕할 뻔했어.
아, 왜 그래요?
찾았다.
이거예요?
팝콘통을 찾으셔야 돼요. 팝콘통.
팝콘통이 없어요. 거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죠?
열쇠 찾아야 돼요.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이게 열쇠인가 아닌가?
원래 싫었는데 이런 것만 해놨네.
팝콘통이 아까 아까 봤는데.
아, 땀난다. 아, 깜짝이야. 어, 여기 있다!
찾았어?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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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분명히 여기 안에 또 뭐가 있을 거란 말이야. 됐다. 됐어, 재승아.
어.
조심해, 뭐 나온다.
아, 아, 제발. 어, 뭐야?
거기, 거기 있는 문제에 맞는 답을 찾아오시면 됩니다.
여기 열어요, 열어요?
집행검, 집행검?
형, 형, 이걸.
창문 검은색, 의진 하얀색.
창문은 검은색, 의지는 하얀색.
캐치볼을 좋아하지. 이거다.
아니, 두 분 소리를 너무 많이 지르시던데.
아니요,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얘가 소리를 너무 질러가지고요.
응.
그것 때문에 들어가.
어.
형이 이거 쳤어요? 밖에서?
누가 친 거예요?
몰라.
이거 파워 보니까 준성인데?
여기는 아무것도 아니지. 무서워. 이거 생각보다 무섭다.
이렇게 땀을 근데 에? 왜 이렇게 구의 말 토없이 혼자.
저 진짜 재승이 때문에 놀라가지고.
아니, 근데 재승 선수 때문에 놀라는 비명소리가 아니었는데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네.
네가 소리 제일 많이 질렀잖아.
이거 어, 호철이 형이 소리 너무 많이 질렀어요.
아, 들어가봐요.
네.
진짜 생각보다 무서워.
그러니까 생각보다 무서워.
생각보다.
호철이 형 겁 너무 많다.
저는 진짜 이 표정으로 들어갔다 이 표정으로 나오겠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이 다이노스가 보통 경기를 위해 공연을 해야 하는데 물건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물건은 오른쪽 하단에 있는 상자에서 이 방 안에 있는 팝콘통, 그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들었어?
팝콘통이라는데요?
어. 후레쉬를 사용해도 된다고? 아, 진짜. 팝콘통이 뭐야? 이건 거 같은데? 아, 이거네. 지금 뭐 이 쥐 같은 걸로 지금 나를 놀래키려고 한 거야? 아, 이게 팝콘통이네. 아닌가? 어? 네. 찾았습니다, 형님. 아. 야, 뭐를, 뭐를 가져오라고? 야, 뭐를, 뭐를 가져오라고?
뭘 가져오라 했는데.
뭐야?
<laughs> 뭐야, 진짜 진짜 세네. 안 놀라네 진짜.
아, 이거 아닐까?
어!
집행부?
어! 아유, 그게요. 뭘 가져오라 했는데.
뭐야? 뭐야?
진짜.
안 놀라네. 야, 이거 아닐까?
어! 어! 아유, 거기 계세요.
어?
<laughs> 아니, 여기 계셨어요.
아, 뭐야.
이 조만.
근데 제가 파트너를 조금 잘못 고른 것 같아요. 얘가 진짜 소리를 너무 많이 질렀어. 이 캠 보면 알걸요?
샘플캠 그거.
잘 안 나왔을 텐데.
그거 너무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 알아요. 흔들어줘야 돼. 진짜 흔들어.
여기 웨이트장 아니에요.
어, 이거 뭐냐? 야, 야. 야, 이거 야, 이거 셀이 돈 많이 줘야 된다.
끝났어요?
어, 땀 흘리잖아요.
아, 땀 왜 이렇게 많이 흘려?
아, 더워.
뭐야 이거?
예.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얘는 준수가 아닙니다. 누굴까요?
열쇠 찾았어요? 못 찾았죠? 실패해요? 뭐예요? 못 찾은 거야?
반려동물 한 마리 데리고 왔습니다.
이 친구 이름 뭔가요?
미미.
미미.
그래, 아니 이걸 보고 놀라는 사람이 병원을 가봐야 돼. 봤죠? 저 겁쟁이가 아닙니다. 솔직하게 느낀 거 이쪽부터 가자. 시작.
저는 좀 덥고 좀 시시했어요.
아, 깜짝이야. 씨.
아, 근데 첫 번째 한 팀이 좀 불리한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순간순간에 놀란 건 있지만 제일 놀랐던 거는 재승이 때문에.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저는 정말 무서웠고 오늘 밤에 잠자기 힘들 것 같아요.
저는 하나도 안 무서웠고 아까도 말했듯이 노아웃 진짜 만루를 막아야 되는 상황이 더 무서웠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바퀴벌레가 정말 멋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